자, 나도 배운 지는 오래됐지만 펄스 트랜스라고 했잖아. 트랜스잖아. 봐봐. 트랜스의 원래 뭐, 원래 최소 모양은 이거야. 원래는 이렇게 생겼을 거야. 트랜스는. 가운데는 ideal trans고 좌우에 자기 권선에 의한 인덕턴스랑 어, self inductance라고 하나?
자기
그게 있을 거고 여기 leakage 누설이 있거든.
누설.
근데 이거를 우리가 분석할 때는 에너지가 한쪽에서 한쪽으로 넘어가잖아. 그래서 얘를 보통은 일 차 측에서 해석할 때는 이런 식으로. 정확하게는 엘엠 total이야, 이게. 왜? 여기 있는 인덕턴스랑 여기 인덕턴스 합친 값이 뭐, 합친 값을 통합한 거거든. 근데 이게 왜 가능하냐면 보통 트랜스의 이 L 값은 뭐다? 값이 굉장히
커요.
엄청 커. 엄청 크니까 엄청 큰 거 두 개 합쳐봐야 어떻게 돼?
엄청 커요.
엄청 커. <laughs> 그거야. 되게 쉬워. 예를 들어 이게 N 대 L이라고 치면 여기 있는 값들을 다 일로 넘길 수가 있거든.
예.
L leakage 원 N 제곱분의 leakage 투. 여기가 엘엠 원 N분의 엘엠 투. 아, N 제곱분의 엘엠 투다.
예.
이렇게 다 넘길 수 있거든, 일 차 측으로. 그러니까 이거를 합치고 합쳐서 어떻게 돼? 그냥 L leakage라고 하는데 사실 뒤에 뭐가 숨어있지?
토탈.
그치, 토탈이 숨어있지. 이것도 엘엠 total이야. 그래서 이렇게 하는 목적이 뭐냐? 내가 분석하고 싶은 회로적 요소를 한쪽으로 모으는 거야, 한쪽. 한쪽으로만 배치해가지고 이쪽은 그냥 ideal이야. 여기는, 여기는 특성이 진짜 아무것도 없어. ideal이고 모든 내가 분석해야 할 자기적, 그러니까 인덕턴스 성분은 이쪽에만 있다라고 내가 간단하게 간략화한 거야. 우리가 모든 공학의 요소는 뭐지? 모델링이고, 모델링의 목적은 복잡하게 만드는 거야? 간단하게 만드는 거야?
간단하게.
간단하게. 그러니까 당연히 이런 질문도 있어. 여기가 보통 일 차고 여기, 여기 이 차라고 하자. 그지? 내가 정하고 본 거잖아. 근데 여기가 일 차고 여기가 이 차면 안 되나?
상관없을 것 같아요.
상관이 없어. 그럼 어디를 보느냐의 문제야. 그러니까 즉 뭐냐면은 나는 이거를 일로 넘겨서 봤지만 어떤 경우는 어떻게 돼?
근데
반대, 그치? 반대로 넘길 수도 있잖아. 그러면 반대로 또 이렇게도 할 수 있는 거야.
이렇게 넘길 수도 있는 거잖아. 그러니까 내가 어느 쪽에서 에너지를 민다라는 개념을 보기 위해서 하는 거야. 그러니까는 일 차에서 볼 수도 있고 이 차에서도 볼 수도 있는 거야. 그건 중요하지 않아. 내가 단지 나, 나의 기준이 중요한 거지. 그래서 보통은 에너지를 공급하는 측에서 여기를 많이 보고. 그러니까 이 차 측은 절연돼 있으니까 보통 일 차 측으로 다 몰아서 일 차 측에서 보는 거야. 보통은. 보통은 그래. 보통. 근데 나중에 공진 컨버터 공부하다 보면은 이쪽에 이제 이렇게 저항 알엘이 있거든. 이거를 최종적으로 이렇게 변하는, 대체적으로. 이렇게 얘를 일 차 측으로 등가한 저항값으로 해서 하나의 뭐 엘엘씨 탱크를 만들어. 절연회로 없는 등가적인 모델을 만들어서 분석을 하거든. 어. 이런, 이런 거 되게 많이 해. 자, 그렇고 그러다 보니까 교수님과 대화를 할 때 주의할 게 있어. 특히 이름 교수님처럼 액티브한 분들은 이러시거든. 일 차 측에서 내가 보는데 보통은 보통은 그럼 우리는 모델을 이제 이렇게 알고 있지만 대체적으로 우리가 얘기할 때는 이, 이거 가지고 얘기하는 거야. 그러니까 이, 이거를 이미 얘기할 때는 위에 있는 게 다 일로 내려왔다고 가정하고 얘기를 하는 거야. 이걸 얘기하는데 봐봐. 여러분한테 알려준 얘를 분석하는 방법은 세 가지거든. 엘오 원, 엘에스 원, 엘오 투를 찍어오라고 하거든, 보통. 엘오는 어딜 찍는 거지?
그냥 열어놓고 오픈해놓고 일 차 측에서 자화 인덕터를
그, 잘못 그래. 아, 귀찮다. 여기에 엘씨알이 있는 거고, 요거는
엘씨알, 예. 쇼트 시켜놓고 엘씨알 일 차 측에서
얘는
이 차 측에서
그래서 얘는 뭐냐면 일 차 측에서 얘를 내가, 내가 정한 일 차 측에서 분석하는 방법인 거지. 근데 가끔, 어, 가끔 교수님이 빠른 결과를 보기 위해서 순서를 역산할 수도 있어. 대표적으로 요거 값인데 잘 들어. 엘엠이 L leakage보다 현격하게 큰 자기소자. 이건 나중에 계산을 많이 해보면 아는데 현격하게 많이 크면은 많이 크면은 엘에스원은 거의 L leakage 값에 근접하게 돼 있어. 거의. 하고 엘오원은 거의 엘엠 값에 근접하게 돼 있어. 차이가 엘엠 값이 leakage보다 훨씬 큰 시스템에서는. 응? 원래는 요 세 개를 분석, 분석, 분석해서 엘엠 값을 계산하고 L leakage 값을 계산하는데 이 과정을 생략하고 leakage가 작고 엘엠 값이 확실히 크다고 보여지는 지금 요런 on-time 자기, 자기소자는 과정을 생략을 하는 거지. 그래서 여기가 이 차 측인데 이 차 측 leakage가 갑자기 궁금한 거야. 보통은 일 차 측에서 leakage를 분석하는데 그게 아니라 얘가 궁금한 거야. 얘 이쪽이. 그럼 어떻게 하면 될까?
일 차 측 쇼트 시키고
그치. 바로 그거야. 그래서 이거 어저께 태웅이가 여기 두 개 묶여진 거 같아. 그게 그것 때문에 그런 거야. 아, 보통은 얘를 일 차 측에서 해석하는데 얘는 엘엠 값이 크고 leakage가 작은 트랜스거든. 그러니까 하면은 여기를 묶고 여기를 찍어보면은 어, 이 차 측, 그러니까 얘를 이렇게 보는 게 아니라 이렇게 보겠다는 거야.
이 차 측 누설. 이 차 측에서 보는 누설이 있지.
여기를 shortage하고 여기를 엘씨알로 찍은 거지. 급하니까 빨리 보려고. 원래는 계산해서 봐야 돼. 계산해서 텀비로 넘겨주면 되는데, 아이 바쁘다. 야, 이거 이 차 측 leakage 좀 찍어. 여기가 난 당장 보고 싶다. 이렇게 하는 거. 이거 아마 책에 있을걸 이거. 나도 좀 본 책이 오래돼서 기억은 안 나는데. 아, 책이라면 니네가 뭐 더 나보다 더 최근에 봤어. 아, 난 이 책 본지 언제인지 기억도 안 나지. 그래서 그런 임기응변이 필요해. 교수님께서 뭘 요, 요구하시면 이상한 걸 요구하는 게 아니라 그런 걸 요구하는 거지.
어, 저번에 또 태웅이가 좋은 거 물어봤지. 형, 엘에스가, 엘에스엘피가 뭐예요? 아, 이거 되게 좋은 질문이었어. 나도 사실 평상시 생각 안 하고 있었거든. 근데 요거는 뭐냐면, 결국 우리가 L값을 측정하는 거잖아, L값을. 근데 이 세상에 자기 소자에 L값만 있을 수는 없어. 기본적으로 권선을 감으면 얘네들은 저항, L, C 이렇게 모델링을 할 수가 있거든. 인덕터는 인덕터만 있지 않아. 저항도 있고 C도 있어. 이 와이어와 와이어 사이에 C가 들어가 있어. 이렇게. 진짜. C는 모델링하면 저항, C, 인덕터. 아 진짜 아니 인덕터 여기 아니다. Sorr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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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orry. 인덕터 C R인가? 뭐, 뭐 이렇게 모델이 있어. 자기 자기 거마다. 그래서 대부분의 자기 소자는 궁극적으로 따지면 다 알엘씨로 치환 가능한 회로가 되거든. 근데 그러니까 우리가 L을 측정하잖아. 그러니까 L은 기본적으로 옆에 C가 있는 것처럼 보여. C가 있는 것처럼. 그래서 여기서 두 가지가 나온 거야. 야, 우리가 L을 측정하는데 얘가 기생 성분으로 C가 있잖아. 그지? 근데 보자. 턴을 많이 감으면 많이 갈수록 C가 어떻게 될까?
커져.
어, 커질 것 같다는 우리가 이론적인 추론을 해볼 수가 있잖아. 근데 뭐냐면 턴이 굉장히 많은 인덕터다. 예를 들어. 응? 그럼 뭔지 몰라도 C값도 크겠네.
커질 것 같아.
C값이 크다는 거죠. 자, 그럼 봐봐. 여기에 L이 있고 C가 있는데 주파수가 비교적 높다면 어느 쪽 임피던스가 작겠니? 당연히 C가 작지. 주파수가 비교적 우리가, 우리가 피더블유엠 회로잖아. 주파수가 높단 말이야. 비교 일반적인 디씨보다. 그럼 뭐야? 얘는 이파이 에프씨분의 일이고 얘는 이파이 에프엘이니까 당연히 얘가 임피던스가 크고 얘는 임피던스가 작지. 그러면은 얘는 주로 어떤 특성이 보일까?
L 특성.
이렇게 따지면은 전류가 이쪽으로 더 많이 흐른다는 얘기가 돼가지고 얘는 엘피 특성이 되는데. 근데 우선 인터넷에서 본 기억은 주로 저항 L 값이 크게 보이면 이거를 엘에스라고 한 것 같아.
그래서 저 화면에 L, L하고 S가 있는 게 다른 주변 기생 요소는 안 보이고 자기 L이 주로 이제 얘가 얘가 엘피인가?
L이
그래서 반대로 얘기할 수도 있다.
두 개가 같이 측정되던데요.
어, 그러니까, 그러니까 어느 쪽인지 모르니까 등가 모델을 제가 계산을 하는 거야. 그래서 반대로 얘가 엘피일 수도 있겠다. 왜냐하면 전류가 거의 이쪽으로 흐르기 때문에 이 L은 그냥 병렬적 개념인 거지. 근데 L이 되게 작고 C가 굉장히 커. 그럼 얘는 전류가, 그치. 전류, 전류 개념은 우리가 에너지를 공급하면 전류 개념, 전류가 주로 일로 많이 흐르잖아. L로. 얘는 전류가 주로 C로 많이 흐르잖아. 이쪽 임피던스가 작으니까. 이해가지? 그러면 얘가 엘피고 얘가, 얘가 엘에스겠다. C는 직, serial, 직렬, P는 parallel, 병렬이거든. 내가 뭔가 반대로 설명할 수도 있어. 인터넷 찾아봐. 그래서 엘에스는 L이 주로 보일 때, 다른 등가 요소 저항이 엄청 커서 걔네들은 안 보이고 L 성분이 주로 보일 때, 이게 이게 엘에스겠다. 엘피는
다른 게
다른 거가 주로 보이고 내가 잘 안 보이는, L 값이 잘 안 보이는 거. 그러니까 L 값이 커가지고. 그래서 L 값이 크면 큰 값, 큰 자기 소자는 엘피 값이 중요하고 L이 비교적 작은 놈은 엘에스 값이 중요한 거지. 근데 이게 주파수에 따라 또 다르니까는 그래서 항상 측정할 때 엘에스, 엘피 값이 두 개가 다 계산돼서 나오는 거야. 이런 것도 저 측정 요소에 저게 왜 두 개, 이건 궁금증 가져볼 만해. 나도 사실 평상시에 안 궁금해했거든. 태영이 물어 찾아보니까 이 임피던스 관계 때문에 생긴 용어더라고. 어차피 인덕터는 C랑 병렬적 요소로 모델링 되는데 이 인덕터 턴을 엄청 많이 갚는다면 C 값이 커져서 주파수가 높으면 거의 C 성분이 지배할, 지배를 할 확률이 있는 거지. 그러니까 이게 되게 중요한 개념인 게 우리가 주파수를 쭉 올리면 어떤 구간에서는 L이 보이고 어떤 구간에서는 C가 보이는 거야. 그래서 여러분이 나중에 부품, capacitor 같은 거 부품 시트 보면 주파수에 대한 임피던스가 이렇게 나와. 이 가다가 폭발적으로 증가해. 여기서 엑스씨, 아 여기서 엑스엘인가? 뭐 이렇게 어느 주파수까지는 C로 동작하는데 어느 주파수 넘어가면 capacitor도 인덕터처럼 동작하거든.
그래서 뭐 이런, 이런 것들도 있어. 저, 저 계측 장비의 표시값도 그런 거가 있으니까 참고를 할 수가 있는 거지. 그래서 그냥 동작 조건, 그러니까는 내가 사용하는 부품의 동작 주파수 조건이라면 주로 이제 내 생각에는 L이 좀 크다. 엘피 값 보면 되고, L이 좀 작아. 마이크로 L 이하야. 그럼 엘에스 값이 중요해. 내가 뭐 뭔가 반대로 설명할 수도 있지만 여튼 이런 병렬적 개념이 들어가 있는 거다. 나중에 내가 틀리면 또 얘기해줘, 나한테. 그래서 요거 이제 연구실에서 가끔 자기소자 분석해와 하면은 이런 거야. 이, 이거 분석해보라는 뜻이야. 요 세 개 찍어가지고 엘엠 값, L leakage 값, 톤비. 톤비를 풀어서 풀지 않더라도 이 인덕턴스 B에 루트 씌우면은 톤비가 나오거든.
그러니까 엘오원이랑 엘오투의 루트를 씌우라는 그 두 개 비의 루트를 씌우라는 거죠?
어, 그치, 그치, 그치. 어, 맞아. 여기서는 그게 N값이야. 그래서 연구실에 자기소자 분석 차트 있으니까는 그거 보고 하면. 그래서 이런 거 한번 찍어보라는 게, 나는 요새 바빠서 안 하는데 가끔 여기 전원장치 누가 컴퓨터 파워 볼륨을 뜯어서 한번, 한 번씩 찍어보거든. 그런 거 해보면은 좀 이런 거 특성들도 보이고 그래.
이거 지금 만약에 하라고 하신 건데 이거 보시면은 이 다리가 두 개잖아요. 여기가 지금 요거는 선 두 개고 여기 네 개잖아요.
음.
그러면 보통 여기 일 차 측 쓰고 이 차 측으로 두 개 쓰고 약간 이런 식인 거예요.
그치.
아.
보통은 일 차 측은 한 개지. 구동 에너지원이 한 개니까 보통 한 개고.
그러면 저희 만약에 분석하면은 여기 여기 일 차 측으로 보고 여기를 두 개로 해서 그럼 labeling을 그런 식으로 해놓은 거잖아요.
그치. 그래서 이런 것도 많이 해봐야 되는 게, 이거는 지금 단순하잖아.
네.
일 차 측을 이렇게 감는 경우도 있어. 이렇게 핀을 각각 뽑는 경우도 있어.
그냥 같은 보빈에 써서 두 개를 쓰.
어, 이게 적층을 보빈이 있으면 밑에다가 한 층 감고 맨 위에 층에도 한 층 감고, 이걸 샌드위치 권선법이라고 하거든요. 보통 일 차 측을 이렇게 이중으로 감는 경우도 있고, 또 이런 경우도 있어. 이거 나눠서 하는 경우도 있어. 그래서 그건, 그거는 이제 L값, 일 차 측 L값 몇 개 찍어보면 바로 알 수 있어. 똑같은 값이 두 번 나오면 이거. 아, 두, 그치. 이게 각각 찍히면은 요거. 세 개가 다 찍히면은 직렬일 확률이 있어. 그것도 내가 약간 좀 센스가 있어야 돼. 볼 줄 알아야지.
그럼 이거는 측정해서 엘오원 예, 예, 그거 해서
태용이가 우선은 차트는 쓸 줄 아니까 찍어서 이거 뭐 오늘 당장 하라는 거 아니야? 저기 아, 오늘 금요일이구나. 내일까지 해. 이제 학교 나와야 되는데. 한번 찍어봐. 펄, 이거 펄스 트랜스 좀 찍어보면 대충 알 거야. 일단 그래서 기타 또 궁금한 거.
오늘 오늘은 이제
음. 이거 찍다가 궁금한 거 좀 물어봐.
네, 알겠습니다.